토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예수님께서 무덤에 장사되는 이런 날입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의 몸과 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고 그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물을, 물을 다 흘리시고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는 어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그리고 이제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근데 단순히 머리를 숙인 것이 아니고 정말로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하고 어, 예수님께서 이제 숨을 거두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상에서 삶을 마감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그 칠 일에 있었던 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장사되는 이제 이런 일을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다음 날이 안식이라는 이유로 인해서 예수님의 시체를 치워달라고. 왜냐하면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서, 명절을 지내기 위해서 그 저주받았던 그 예수님의 시체를 해가 지기 전에 십자가에서 내려서 장사되고 유월절을 맞으려는 그 종교 지도자들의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치워질 것을 요구를 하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체는 해가 지기 전에 그 십자가에서 내려야 되는. 근데 그 장례를 치르는 것을 보면은 그 장례를 치르는 것이 가족이나 또는 그를 이렇게 존경하고 따라다녔던 제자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아리마대 요셉, 아리마대 출신 요셉이, 그리고 이제 그 침향과 몰약은 디모데가 가지고 와서 이렇게 싸서 장사를 지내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아리마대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었느냐? 이것은 그 당시에 존경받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사회적인 신분 때문에 드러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다가 이제 이제는 다 뿔뿔이 흩어진 제자들, 그 도망친 제자들을 대신해서 예수님을 장사 지내는 이런 모습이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기가 지금까지 숨어서 예수님을 존경하고 따랐지만 이제는 드러내놓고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님의 장사를 지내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니고데모, 우리가 그분이 모략과 아, 그다음에 침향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다음에 그 예수님을 세마포에 싸서 어, 그 무덤에 두는 이런 놀라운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그 제자들 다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혹시 나의 모습은 그런 모습이 아닌지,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정말로 평안할 때만 그 예수를 믿고 누리는 것이 아니라 치명적인 위험이 닥칠지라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야 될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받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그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 그리고 이제 그런 충성이 우리에게 있는지 다시 생각해보는 점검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예수, 삼십일 절에 보니, 보니 이튿날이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이 그 안식일에서 큰 날이므로, 그러니까 이날은 준비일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준비일이 무슨 준비를 하는 것이냐? 이 지금 배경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이 배경이 어느, 어느 절기를 얘기하고 있는가 하면 그러니까 유월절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을 준비를 해야지 되는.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이 이제 해가 저물고 이제 해가 저물면 뭐가 되는가 하면 이제 안식일이 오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안식일은 그들이 달력으로서 니산월 십사일에 시작이 되고 이제 십오일이 안식일이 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 이, 이 유월절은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 하다가 이제 그 애굽의 종으로부터 해방되는 이런 큰 기쁨을 누리는 이런 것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큰 안식일이라 그랬어. 근데 안식일은 일, 일 년에 쉰두 번 있는데 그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안식일이 일곱 번 있는데 여기서 제일 큰 명절이 유월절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유월절이 지금 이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그것이 엄청나게 큰 행사요. 그러면 해방된 기쁨을 누리는 이런 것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기쁨으로 이렇게 보내고 있는, 그 해방된 즐거움을 만끽을 해야 되는데 그 시체를 걸어놓고는 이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시체를 바라본다는 것, 또 특별히 십자가에 있는 시체를 바라본다는 것은 그들의 마음이 좋지를 않은 것입니다. 그 신명기를 보면은 나무에 달린 자는 제일 큰 죄를 지은 자이기 때문에 이제 이 사람들이 그거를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주받은 자를 걸어놓고 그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그래서 빌라도를 찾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를 찾아가서 다리를 꺾어서 시체를 빨리 치워달라.
그러니까 이제 그 십자가의 처형은 그러니까 오랜 시간을 걸리면서 죽어가는 차츰차츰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다가 못을, 몸에다 목을, 못을 박음으로 인해서 피가 빠져서 그리고 물이 흘러나와서 모든 것이 다 말라서 죽게 되는 것이니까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빨리 죽게 하기 위해서 다리를 꺾어서 이렇게 없애달라고 이제 이렇게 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처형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이런 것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서 다리를 꺾어서 빨리 죽게 해서 그 사망에 이르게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그렇게 허락을 해서 그 좌편 강도 우편 강도를 가서 다리를 꺾고, 그랬을 때에 그 예수님께서 이제 꺾으려고 가봤더니 벌써 예수님은 운명하고 있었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꺾지 않고 그냥 시신을 내릴 수가 있는 거. 그런 시편 삼십사 편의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된 것인 것을. 그러니까 예수님은 모두가 다 어떻게 됩니까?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된 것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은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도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와서 죽을 때에 뼈가 꺾이지 않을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그다음에 민수기들을 보더라도 또 민수기에 보면은 어린 양의 운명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운명을 이렇게 뭐랄까 하면 합일시키는, 일치화시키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에도 보면 그 어린 양이 뼈가 꺾이지 않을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예고된 거 있는 거 이런 것들이 모두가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행적은 나면서부터 십자가 죽고 부활 사건 모든 것들이 다 예언된 이런 말씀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보면은 그 뼈가 꺾이지 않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이런 것들도 성경에 예언된 이런 것이고, 근데 이런 모든 것이 다 비밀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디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그 모든 것이 다 비밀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비밀이라는 것은 뭐냐? 미스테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어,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사람의 몸으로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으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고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모든 피조물을 없애라 하면 없앨 수 있고 또 다시 있게 하면 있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와서 영광을 받고 군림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은 그것이 미스테리라는 거예요. 세상의 어느 종교도 이렇게 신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은 종교 또는 우리 신을 대신해서 죽는 철학은 없는 것. 이것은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것인 것을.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몸을 놔둬서 우리 몸과 똑같은 몸으로 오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는 사건, 이것은 굉장히 큰 미스테리다. 근데 이런 모든 미스테리들이 어떻게 됐느냐. 우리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면은 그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러니까 미련하다는 거예요. 선지자들이 미리 예언한 모든 것들을 더디 믿는 자들. 이 미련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행적은 구약 시대의 모든 예언자들이 다 선지자들이 예언해 놓은 것인데 그것을 알고도 더디 믿는 자들이 다 미련하다. 그러면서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을 것이 아니냐. 예수님께서 고난받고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고난이 있은 다음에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받은 고난은 영광을 위해서 받은 것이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구약에 예언된 말씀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이제 그 군인들이 창을 옆구리를 이렇게 찔렀더니 풀, 물과 피가 다 쏟아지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정말로 피 또 물 이런 것들은 피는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 이것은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다음에 물은 뭐냐면 성령을 흘러서 보내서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하는 이런 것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물과 피 이것을 스가랴서 십삼 장 일 절을 보면은 그날에 그날이 오면 샘이, 샘이 터져서 다윗의 집을 씻어줄 것이다. 그래서 정결하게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물과 피를 씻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와 우리 모든 것을 깨끗하지 못한 것을 다 정결하게 씻는 이런 샘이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도 찬양을 했던 것 같이 정결하게 하는 샘이 우리에게 있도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모두 깨끗하게 씻는 이런 샘이 되는, 그러니까 물로 다 우리가 모든 더러운 것을 씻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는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님께서 진짜 죽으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또 다른 사람들은 예수가 죽은 것이 아니라 어? 어디 딴 데다 훔쳐다 놓고 죽었다고 이렇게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목격자인 그 세례 아니 요한이 사도 요한이 증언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찌른 자도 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모든 말씀도 다 성경에 구약 성경에 예언된 이런 예언된 대로 모든 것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이 예수님이 체험 그 처형당하고 그런 이런 모습을 본 자들, 그리고 이제 그것을 백부장이 그 백부장이 어떻게 됩니까? 십자가에 그 죽으시는 예수님을 모습을 보면서 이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증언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누가복음에서는 그 내 영혼을 아버지께 맡김나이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백부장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이는 정령의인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옆에서 백부장, 그러니까 군인들을 지배를 하고 와서 그 창을 찌르고 체포해가고 막 이렇게 했던 그 우두머리가 얘기하기를 정말로 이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형됐던 자에게 이렇게 감동을 주는 이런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 사건을 당하는 모든 일련의 과정 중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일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산헤드린 공회원에서도 사두개인들, 즉 제사, 대제사장들, 제사장들과 그다음에 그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서로 뜻이 달랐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내세도 없고 천사도 없고 어? 이런 것이 없다고 얘기를 하는 이런 사람인데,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그 사두개인, 사두개인들과 또 모든 하나님 말씀은 다 지켜야 된다고 하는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의 뜻이 전부 달려서 산헤드린 공회 안에는 뜻이 두, 두 파로 나눠져 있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는 데서는 모두 뜻이 하나로 모아지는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하나가 되게 하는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죽음을 통해서도 많은 사람들의 뜻을 한 군데로 모으는 이런 역할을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군인들에 의해서 처형이 되고 피와 물을 다 쏟으신 그 예수님, 또 이런 것들을 그래서 삼십오 절에서 보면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이 증언이 참이라. 이것이 참말로 증거다. 이 예수님께서 진짜로 죽은 것이다. 그리고 이제 백부장, 음? 이방인의 그 백부장까지도 이것이 진짜 이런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를 한 것을 보면서 그 요한의 증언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뼈가 꺾이지 않는 것은 성경의 모든 말씀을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모두가 성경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출애굽에서 유월절 어린 양은 뼈가 꺾이지 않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보면은 그 찌른 자들도 보리라. 이것은 스가랴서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찌른 자들도 이제 이것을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면 장사 지내는 모습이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 장사 지내는 이런 모습, 이것은 제자들이 아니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의해서 이렇게 장사가 되는 이런 모습인데, 이 사람은 열두 제자는 아니지만 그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지만 예수님을 따르던 자, 그래서 그 공회에서 예수님을 처형하면 안 되게, 안 된다고 이렇게 주장하던 이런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은 그 핵심 그룹이 있는 것입니다. 누가 있는 핵심 그룹 열두 제자, 그 중에서도 베드로, 요한, 그리고 이제 야고보, 그리고 이제 그 열두 제자, 그리고 이제 이 많은 사람들에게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는 칠십 인의 제자들이 있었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었고, 또 이들 말고는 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갈릴리에서 오던 여자들, 또 이제 이렇게 산헤드린 공회에 있었던 이런 사람들이 제자들로 있었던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요한복음 삼 장에 볼 수 있는 니고데모, 또 이런 사람은 숨어서 이제 이렇게 예수님을 쓰니까 겉으로 드러내지는 못하고 이랬던 사람들. 근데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숨어서 있다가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니까 드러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아리마대라는 것이 어디냐? 거기는 에브라임 산지, 즉 라마. 라마는 그 선지자, 아, <clears throat> 선지자가 있었던 이런 곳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서 그 마가복음에 보면은 그 존경하는 공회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 바라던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예수를 믿고 그다음에 하나님 나라를 늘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던 이런 사람들. 근데 이제 그 핵심 제자로는 안 있었지만 늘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었던 이런 사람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유대인 중에서 유력한 자로서 드러나기는 힘들었지만 이제 나타나서 숨어 있을 수가 없어서 예수님이 죽었을 때에 그의 시체를 달라, 이렇게 달라고 해서 어, 그 빌라도에 가서 달라고 해서 이제 그 이렇게 장사 지내는 이런 모습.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빌라도에게 찾아갈 수가 없지만 이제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니고데모는 이제 그 빌라도에게 가서 시체를 달라고 해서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제 장사 지내는데 자기가 죽으면 들어갈 그 무덤에다가 한 번도 장사 지내지 않은 그 무덤에다가 장사 지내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되면 성경에 응하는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니까 성경에 그렇게 써져 있는 것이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곳에 장사되리라, 이런 말씀이 예언된 것을 그대로 이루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또 이제 그 장사를 지낼 때 혼자 지내는 것이 아니라 또 니고데모가 찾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니고데모가 찾아왔는데 그냥 빈손으로 온 것이 아니라 그는 어떻게 되면 몰약과 침향 섞인 것 백 리트라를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백 리트라를 갔으니 우리가 얼른 감이 안 잡힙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 식사하실 때에 옥합을 깨뜨려서 향유를 붓던 이제 이런 그 향유 값이 엄청나게 많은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일 리트라. 근데 여기는 백 리트라를 가지고 왔으니까 그거의 백 배만큼 가지니까 엄청나게 많은 것을 가지고 온 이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삼백이십 킬로그램, 삼백이십 그램, 이 일 리트라면 백 리트라니까 약 한 삼천이백, 그러니까 삼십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이런 몰약과 침향을 가지고 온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몰약이라는 것은 그 송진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침향은 저 굉장히 비싼 향료를 가진 거, 이런 거를 가지고 와서 이것은 장사 때 쓰는 시체에 바르는 이런 것을 그 니고데모가 가지고 와서 그걸 어떻게 되냐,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에 쌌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세마포로 쌌던 것입니다. 향품을 바르고 몰약을 바르고 그래서 세마포로 쌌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세마포로 쌌다는 것은 세마포 옷은 누가 입, 입습니까? 이 세마포는 대제사장들이 입는 옷이. 그러니까 예수님을 장사 지낼 때 세마포로 쌌다는 것은 예수님이 세, 그러니까 대제사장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사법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다 침향과 몰약을 바르고 그다음에 세마포로 싸서 이제 무덤에 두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걸 어디 갖다 두느냐, 사십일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그래서 그것이 아리마대 요셉이 들어가서 장사될 곳을 거기 가서 장사를 시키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우리나라는 매장 문화인데 거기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굴이 있어. 그래 굴에다 놓고 이제 먼저 선조가 가서 죽으면 거기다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사람이 있으면 썩으면 그거를 옆으로 치워놓고 또 놓고 또 놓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것은 한 번도 아직 그 써보지 않은 새 무덤이었던 거, 이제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왕적인 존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사제사장 같이 세마포로 싸고 이렇게 했다. 그러면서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에 두니라. 그러니까 준비일이었다. 그러니까 유대인 그 전, 전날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거기에 두니라. 그러니까 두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 사람을 이렇게 장례를 치면 장례를 어떻게 해요? 두 사람을 거기다 둔다고 얘기를 안 합니다. 이거는 비인격적인 데 사용하는 이런 것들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혼이 떠나가고 이게 몸만 남았을 때는 이제 비인격적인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런 것들을 봤을 때에 우리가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크고 경건한 비밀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경건의 비밀이라. 그러니까 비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것도 비밀이고, 또 예수님께서 왕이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하셨는데 그분이 이 땅에 와서 이렇게 하신 것은 모두가 비밀, 즉 미스테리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종교가, 세상에 어떤 철학이 신이 내려와서 우리 대신 고난을 받느냐. 고난을 받지 않고 모든 사람부터 영광을 받으려고 군림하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관심이 있는 것. 그러니까 우리 죄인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있으셨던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그 위대한 하나님이 사람으로 세상에 이 땅에 오신 것, 이것이 큰 우리 비밀인 거예요. 인카네이션, 사람의 몸을 이 땅에 입고 오신 이런 것이 굉장히 큰 비밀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고난을 받으신 이것도 굉장히 크고 비밀인, 비밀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이것은 왜 그렇게 했느냐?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우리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이니 우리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고난을 받고 영광을 받은 것 같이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것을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받은 것은 우리와 함께 우리가 고난을 받고 영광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고난을 받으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고난을 대신 받아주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영광에 동참해서 하나님 자녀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상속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면 상속자가 된 것 같이 우리도 상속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우리와 같이 고난을 받은 거. 그러니까 우리도 그 고난에 동참해야지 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받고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서 죽고 그 다음에 어떻게 장사가 되었습니다. 묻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딱 죽었기 때문에 삼 일 만에 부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죽지 않으면 부활이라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죽고 내가 죽어야지만 부활할 수 있는 것이지 내가 펄펄 살아있을 때는 내가 부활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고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해서 내가 죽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변화를 받아야지 되는, 그래야지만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계시록 십칠 장을 보면은 천국에 간 사람들이 다 어떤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 그 흰 옷을 입은 자들, 이것이 거기에 이제 천국에 가면 다 흰 옷을 입고 있는데 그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 그 흰 옷이 어찌 됨이냐 이렇게 묻, 묻습니다. 그것은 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음 받아서 우리가 흰 옷을 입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그 우리의 행위 이런 모든 것들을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음 받아서 우리 죄를 씻음 받아서 우리가 흰 옷을 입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거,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예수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는, 그 오늘 예수님께서 장사될 때에 나도 예수님과 같이 장사되고 이제 내일 아침에 우리가 부활, 예수님께서 부활할 때 나도 부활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시지 않으시면 다시 부활할 수 없는 것 같이 우리도 예수님의 부-, 고난에 동참해야지. 그래서 우리가 고난이 그래서 내게 유익이다, 이제 이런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정말로 복 받는 이런 걸로만 일관되어 왔기 때문에 이 고난이라는 것을 잘 알지 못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에 우리가 동참하고 정말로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어서 정말로 내가 죽고 예수님과 함께 내가 사는 이런 놀라운 역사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이 고난 주간을 이제 보내면서 우리가 고난의 맛을 알고 내일 아침에 부활할 때 새로운 부활을 맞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